1. 용감한 쿠키의 모티브는 인간 진저브레드맨입니다. 2. 용감한 쿠키의 성우는 양정화 성우님이고 출연작으론 개구리 중사 케로로의 케로로, 명탐정 코난의 베르무트, 캐릭캐릭 체인지의 세라 등을 맡으셨습니다. 3. 용감한 쿠키는 가슴에 해골 모양 단추를 달고 있습니다. 4. 얼마나 바삭한지 겨루는 건강 쿠키 선발대회에서 근육맛 쿠키와 닌자맛 쿠키를 제치고 용감한 쿠키가 1위를 차지했는데 이유는 과하지 않는 바삭함의 쿠키 본연의 용감함 때문이라고 합니다. 5. 용감한 쿠키의 일러스트가 쿠오블에서 쿠킹덤으로 넘어오며 좀 더 둥근 외형으로 바뀌었습니다. 6. 치즈케이크 맛 쿠키의 권유로 SNS를 시작했으며 SNS에는 본인의 셀카를 주로 올립니다. 7. 쿠키런 킹덤 공식 유튜브에 올라온 트로피컬 소다 제도 소개 영상에서 뱃멀미를 하는 용감한 쿠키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용쿠는 대머리다. 1. 딸기맛 쿠키의 모티브는 딸기, 후드티, 막대사탕입니다. 2. 딸기맛 쿠키의 성우는 윤미나 성우님이고 출연작으론 짱구는 못 말려 극장판의 제클린 피니, 나의 히어로 아카데미의 우라라카 오차코, 강철의 연금술사의 알폰스 엘릭 등을 맡으셨습니다. 3. 딸기맛 쿠키는 딸기가 첨가된 쿠키가 아닌 딸기향 시럽이 첨가된 쿠키인데 부끄러움이 많은 탓인지 딸기향이 쉽게 날아가지 않아 다른 쿠키들은 눈치채지 못한다고 합니다. 3. 딸기맛 쿠키는 보더맛 쿠키의 말에 따르면 리듬감이 상당히 좋다고 합니다. 4. 대사 중 게임하는 중이라는 대사와 스토리 중 금은보화로 게임팩을 사는 상상을 하는 등 게임에 진심인 모습을 보여줍니다. 5. 파르페맛 쿠키의 이야기에서 밝혀진 바에 따르면 락 장르의 음악을 좋아하고 DJ맛 쿠키의 열성 팬이라고 합니다. 6. 트위즐 젤리맛 쿠키 스토리 중 평행우주에선 와일드 베리맛 쿠키로 등장하는데 이 모습은 쿠키워즈 때 와일드 딸기맛 쿠키와 비슷한 외형을 하고 있습니다. 1. 마법사맛 쿠키의 모티브는 마법사, 팝핑 캔디, 아이스크림 콘입니다. 2. 마법사맛 쿠키의 성우는 이현진 성우님이고 출연작으론 명탐정 코난의 유미란, 오버워치의 메르시, 원신의 신학 등을 맡으셨습니다. 3. 마법사맛 쿠키는 엄청난 마법 능력을 타고난 것이 아닌 우연히 마녀의 마법 사탕 지팡이를 얻게 된 이후 특별하고도 강력한 마법을 사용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 지팡이의 힘은 달과 별에서 온다고 합니다. 4. 마법사맛 쿠키는 마법 공식이 안 풀릴 때마다 락 음악을 들으면서 스트레스를 해소한다고 합니다. 여담으로 DJ맛 쿠키의 팬이라고 합니다. 5. 딸기 크레페맛 쿠키의 분석에 의하면 아이스크림과 팝핑 캔디, 똑똑함 70%와 호기심 29%, 천재성 1%로 구성되어 있는데 노력해서 천재가 된 상당한 노력파인 걸 알 수 있습니다. 6. 챕터 11에서 감초맛 쿠키가 독버섯맛 쿠키의 포자를 섞어 만든 후르츠펀치 주스를 마시고 취해 자신의 작은 키에 불만을 토해내고 할아버지라고 놀리지 말라는 등 주정을 부립니다. 7. 마법사맛 쿠키는 커스터드 3세맛 쿠키에게 선물로 색종이 마법 가루를 선물한 적이 있는데 이 가루를 뿌리면 색종이 왕관도 진짜 왕관처럼 반짝인다고 합니다. 1. 커스터드 3세맛 쿠키의 모티브는 커스터드 왕자입니다. 2. 커스터드 3세맛 쿠키의 성우는 이자명 성우님이고 출연작으론 달빛천사의 멜로니, 따끈따끈 베이커리의 신태양, 나루토의 시즈네 등을 맡으셨습니다. 3. 커스터드 3세맛 쿠키의 왕관과 지팡이는 자신이 직접 색종이를 오려 만들었다고 하는데 멀리서 칠리맛 쿠키가 반짝이는 왕관을 보고 눈을 번뜩이며 달려왔지만 색종이인 것을 알고 실망했다고 합니다. 4. 용감한 쿠키 일행을 만나 왕국에 오기 전에는 오두막집에 살았다고 하며 자신의 왕국을 세우기 위해 땅을 찾고 있다 폐허가 된 왕국터로 오게 되었다고 합니다. 5.
에피소드 중 커스터드 3세맛 쿠키가 퓨어 바닐라 쿠키의 후손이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커스터드를 만들 때 재료로 바닐라가 들어가는 것을 반영하여 설정됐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6. 에피소드 중 배고프다며 징징대다 독버섯맛 쿠키의 머리를 식용버섯으로 착각하여 물어버리는데 이 일 이후로 버섯은 안 먹는다고 합니다. 또 어린이 쿠키라서 그런지 야채를 싫어한다고 합니다. 7. 왕국 필드에선 자신이 왕이 되면 쓸 왕관 디자인을 고민하거나 각설탕 위에 올라가 지팡이를 휘두르는 등 귀여운 모션을 볼 수 있습니다. 8. 딸기 크레페맛 쿠키의 분석에 의하면 순진함 70%, 달달한 크림 25%, 왕다움 5%로 구성되어 있다고 합니다. 1. 칠리맛 쿠키의 모티브는 홍고추 강도입니다. 2. 칠리맛 쿠키의 성우는 윤은서 성우님이고 출연작으론 바이올렛 에버가든 극장판의 바이올렛 에버가든, 리그 오브 레전드의 제리, 로드 오브 히어로즈의 바레타 등을 맡으셨습니다. 3. 칠리맛 쿠키는 불처럼 매운 칠리소스가 법적인 기준보다 훨씬 많이 함유되어 법 따위 신경 쓰지 않는 쿠키로 탄생했다고 합니다. 또 틈틈이 칠리소스를 마셔대서 더 매운 쿠키가 되어가고 있다고 합니다. 4. 밀밭을 지키는 파수꾼이었던 호밀맛 쿠키는 수확한 호밀을 창고에 넣어 보관했는데 이를 칠리맛 쿠키가 훔쳐간 적이 있습니다. 이 일 이후로 호밀맛 쿠키는 파수꾼을 그만두고 칠리맛 쿠키를 찾아다닌다고 합니다. 5. 호밀맛 쿠키의 쿠키 데코인 보안관 사무실에 칠리맛 쿠키를 올려두면 문 앞에 붙어있는 현상수배 전단지를 단검으로 찢습니다. 6. 인게임 내 오늘의 현상수배 탭을 눌러보면 칠리맛 쿠키의 현상수배 전단지가 붙어있는 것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7. 대사 중 동생처럼 빡빡하게 살 생각 없어 라는 대사가 있는데 9호분에서 공개된 홍고추맛 쿠키를 언급한 것으로 보아 추후에 홍고추맛 쿠키도 출시될 가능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8. 칠리맛 쿠키는 건포도 빵을 싫어하며 딸기 크레페맛 쿠키의 분석에 의하면 매움 1%, 무식함 99%로 이루어져 있다고 합니다.